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제는 국민들이 결심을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헌재 재판관 전원을 탄핵하고 윤석열을 국민투표로 파면을 해야 합니다. 이 시점이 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법조인들을 믿는 것은 이거는 우리의 기만이다. 우리의 사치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헌재 재판관에 대한 탄핵을 논의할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스스로 파괴하고 있는 자들, 이 자들이 바로 법조인들이다라는 거예요. 변호사들 보세요. 저 윤석열 변호사들 보면은 신뢰가 갑니까? 그리고 지금 서부지법 사태 변호하는 자들 보십시오. 저자들 변호사로서 신뢰가 갑니까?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그동안 저 지귀연이가 판결을 하는 그러한 상황들, 그리고 저 검찰총장이라는 심우정이가 판결을, 행태를 내리는 모습을 보면은 이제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헌법 재판소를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전원을 파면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국민투표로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구해야 된다. 이것만이 길이다. 국민투표로 윤석열이를 파면하는 것, 이것만이 우리 국민들이 선택할 마지막 선택사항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저 윤석열이에 대한 절대로 기대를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을 믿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미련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저 헌법재판관들 탄핵을 명령해야 한다. 그리고 윤석열을 국민투표로 파면하는 것, 이것만이 길이다.
나중에 헌재의 뒤통수 맞고 우리가 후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제 대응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번에 대한민국 이 법조인들, 이 판검사, 변호사들, 이자들이 한 행태들을 보게 되면은 더 이상 이들을 믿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인 마지막 결단을 내려야 된다. 이 마지막 결단은 헌법 재판관 전원을 탄핵하고 그리고 국민투표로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진정한 정의가 무엇이냐 고민할 때가 왔다. 진정한 정의는 윤석열을 국민투표로 파면하는 게 진정한 정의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뽑았기 때문에 국민들이 파면하는 것이 그것이 당연한 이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치로서 이 대한민국을 다스려야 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땅에 살면서 이치로, 이치로 세상을 다스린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늘의 뜻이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인식해야 한다. 윤석열이를 더 이상 헌법재판관들에게 맡겨놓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십시오. 벌써 변론이 종결된 게 이십오 일입니다. 이월. 지금 한 달이 넘어섰어요. 그리고 변론도 여덟 번이면 끝날 걸 세 번을 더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논란의 대상이 없다. 논란의 대상이 없기 때문에 일주일이면 끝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이 아니라 지금 한 달이 지나가고 있고 삼월이 넘어서 사월로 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은 완전히 닭모가지 빼가지고 계속 기다리는 그러한 행태를 이제는 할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헌법재판관 전원을 탄핵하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헌법재판관들이 아닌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의 최고 결정자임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 국민들이 못하고 계속 저 여덟 명의 사법 관료들에게 대한민국 운명을 맡긴다. 대한민국 스스로 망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멸망의 길로 가게 할 것인가, 아니면 주인으로서 이 나라를 지킬 것인가, 이제 마지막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를 해체시켜버리고 헌법재판 전원을 탄핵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에 이제는 대법원, 대법원의 헌법재판부를 둬서 헌법재판부 해서 격하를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는 국민투표로 결정한다라는 조항을 넣어야 돼요. 이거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제 말을 이해 못하고 제 말을 우리 국민들이 무시한다면 대한민국은 멸망으로 갈 것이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심각한 정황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이 대한민국을 이대로 내버려 둬서는 안 된다. 이 관료주의, 국민들은 죽어나가고 산불이 일어나가지고 스물여섯 명의 국민들이 목숨을 잃고 이재민들이 발견 계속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헌법재판소 사법관료 저 여덟 명이 국민 세금으로 그 높은 급여를 받으면서 우리 국민들을 계속 우롱, 우롱한다면 우리 국민들이 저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국민의 주인으로서의 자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인으로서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 직권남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국민으로서의 권한, 직권을 행사하고 직무를 유기해서는 아니 될 것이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 윤석열이를 국민투표로 파면해야 한다. 헌법재판관 전원을 탄핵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분명히 인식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못을 박습니다. 이 저의 선언을 우리 국민들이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인식하지 못하고 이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둔다면 대한민국은 극단적인 분열 속에서 결국에는 대한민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저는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공동체 의식이 이미 죽어버렸고 도덕성, 윤리, 인성 모든 게 죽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죽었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죽었다. 이 법치주의 자체가 국민을 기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사이비 교주들이 사이비 교리를 만들어 놓고 국민들을 그 안에서, 신도들을 그 안에서 가지고 놀듯이 이 부패한 기득권들이 법치주의라는 사이비 교리를 만들어 가지고 지네들한테는 아주 권력자들에게는 무조건 무죄, 그리고 힘없고 돈 없고 백 없는 국민들에게는 아주 법대로 아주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그물망에다가 가둬가지고 심판하는 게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사이비 법치주의 아니냐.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번에 헌법재판관 전원을 탄핵하고 윤석열을 반드시 국민투표로 파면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